이렇게까지 싹싹 비운다고? 네, 비웠습니다. 매운데 맛있어요. 곡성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를 꼭 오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촬영 끝! 자, 이제 미나 씨 치워주십시오. 저기요? <laughs>
소밥주는언니.
안녕하세요. 소밥주는 언니예요. <laughs> 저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곡성으로 귀농한 지 벌써 한 4년 정도 돼가는데, 곡성 맛집 그리고 아기 의자, 가족들이 같이 왔을 때 넓은 자리가 필요하거나 아기 의자가 필요할 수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아기들이 먹을 수 있는 음식까지 다양하게 있는 신상식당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곡성 맛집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곡성이라는 곳이 인구도 적고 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식당도 좀 그렇게 넓은 곳이 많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룸 컨디션이나 뭐 주차 이런 것들을 좀 따져봤을 때 괜찮은 곳이 어디 있나 저도 이번에 좀 많이 찾아봤었는데, 제가 열심히 찾아가지고 요즘에는 또 인터넷으로 검색하면 다 나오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곳이 일단 주차장이 다 사방 주차장이에요, 지금. 과연 내부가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해요. 이름처럼 우담 샤브 칼국수인데 샤브샤브도 먹고 뭐 칼국수도 먹는다 뭐 그런 뜻이겠죠? 곡성 기차마을에 오셨다면 꼭 가야 되는 이제 맛집으로 군청에서도 많이 소개됐다고 하는데,
입안 가득 퍼지는 한우의 감동, 우담 샤브 칼국수. 고급 볏짚만 먹여 손수 키운 질 좋은 한우 샤브샤브. 신선한 야채와 쫄깃한 클로렐라면, 고소한 영양죽까지 보는 재미에 먹는 재미를 더하다. 시그니처 메뉴 곡성 스페셜로 곡성의 맛을 경험해보세요. 곡성 우담 샤브 칼국수.
과연 어떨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두 명인데 저기 안에 들어가도 될까요? 여기는 원래 엄청 넓은 단체석인데 특별하게 이 자리를 <laughs> 앉을 수 있었어요. 난 이 쾌적하고 조용한 프라이빗한 이 룸으로 <laughs> 들어와서 메뉴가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메뉴판을 보면은 일단 이게 좀 먹고 싶긴 한데 이것도 먹고 싶어. <laughs> 그럼 어느 것을 골라야 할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둘 다 먹겠어요.
Uh-oh.
<laughs> 뭐죠? 저 소설이 뭐죠? <laughs> 혹시 이거 제가 이 불샤브가 먹고 싶은데?
이 스페셜도 먹고 싶으면 어떡해요?
육수를 어디 이걸로 해드릴까요?
아, 네. 요 눈꽃새우랑 요 딤섬 하나도 같이. 네. 네.
먼저 야채 드리겠습니다. 야채 아래에는 칼국수 있어요.
해산물 드릴게요.
우와. 오.
아, 가요?
네, 이쪽에 네. 맛있는 한상이네요. 아주.
죽 마지막에 드세요.
오, 죽이 있네 또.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부드러워요? 한번 먹어볼게요. 개맛있다.
국물이 예술인데.
근데 얘네들이 들어가니까 아까보다 훨씬 덜 매워졌네요.
너무 맛있어.
네? 매운맛도 적당하고 감칠맛이 있어. 이게 여기 좀 시그니처 메뉴로 좀 소문이 나 있던 딤섬인데 이게 제가 알고 있는 만두랑은 좀 다른데요? 약간 엄청 투명해서 피가 다 비쳐요. 안에 뭐가 있는지 다 보여요. 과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Attention.
이걸 찍어서. 엄청 쫄깃쫄깃해.
새우가 아니는데?
새우가 육즙이 완전 꽉 차있고 피가 엄청 쫄깃해. 또 사이드 중에서도 엄청 또 극찬한 메뉴가 있던데 이름 그 자체 그대로 눈을 맞은 눈꽃새우예요.
Attention.
새우인데 눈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치즈를 이렇게 뿌려놨네요. 여자들의 여심 저격이네. 약간 완전. 하, 맛있겠다. 그럼 이렇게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와구 먹어야 돼요. 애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물어봤었는데 색깔이 제가 아는 면 색깔은 하얀색인데 녹색이를 봤더니 이제 클로렐라 면이라고 하는데 클로렐라 좀 생소하긴 한데 이게 항암 효과 있다 그러던데 내가 몰라 찾아봤어. <laughs> 많이 익은 것 같아요 이제. 오, 이봐 이봐. 이 클로렐라 면이 이게 한번 익혀지고 적셔지면서 애들이 이뻐졌어 색깔이. 근데 면만 예쁘게 찍고 싶은데요. 네, 이렇게 면들이 자체가 고와졌죠. 근데 뭔가 먹으면 살 빠질 것 같아. <laughs> 면이 뭔가 색깔이 녹색이니까 되게 색달라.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입에 먹어야 됩니다. 이것도 엄청 쫄깃쫄깃해요. 완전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해요. 뭔가 건강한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 원래 좀 국물 이런 걸 좋아해서. 근데 대부분 샤브샤브에서 볶음밥도 많이 나오는데 여기 좀 죽이네요. 왜 그런 거지? 제가 생각했을 때 볶음밥은 여기 닦는 거 같은데. 고소한 냄새. <laughs> 고소해. 고소한 맛이 있어요, 이건 죽이. 이거는 진짜 맑은 걸로 하면은 애들이 진짜 잘 먹겠다. 이렇게까지 싹싹 비운다고? 네, 비웠습니다. 매운데 맛있어요. 계속 먹게 되는 맛이에요. 고기랑 야채랑 면이랑 죽이랑 다 먹으니까 배 터질 것 같아요. 곡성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를 꼭 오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촬영 끝! 자, 이제 미나 씨 치워주십시오. 저기요? <laughs> 완전 배 터지게 먹고 나왔는데요. 지금 제가 먹은 게 해산물, 뭐 야채, 고기, 면, 죽, 또 아까 뭐 딤섬, 새우튀김 다 그런 거 해서 지금 두 명이서 5만 원대 배 터지게 먹고 이 정도면은 가성비 괜찮다. 일단 가격도 괜찮고 가게도 또 깔끔하고 맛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그래서 일단 놀러 오셨다가 들려서 먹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곡성 맛집 인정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곳은 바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칼국수집이랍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유튜버 소밥준 언니를 지금 시작하면서 처음 오픈을 한 제 가게이기 때문에 제가 좀 반전을 주려고 이렇게 제가 제3자의 입장에서 한번 객관적으로 음식을 만약에 먹어본다면 과연 어떨까? 양과 뭐 맛과 서비스는 다 어떨까? 역시나 제3자 입장에서 먹어봐도 맛있고 양도 많네요. 처음 하는 가게라서 애착도 있지만 더 열심히 하려는 마음이 있어서 제가 소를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소밥주는언니.
그래서 그 한우라는 자부심이 있어서 고기도 굉장히 질이 좋고 야채도 신선하고 양도 많고 또 값도 괜찮은 합리적인 가격을 제가 찾은 거라서 곡성 기차마을에 놀러 오신다면 꼭 곡성 맛집 우담샤브 칼국수 꼭 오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안녕. 강추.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소밥주는 언니.